아, 가만히 계세요. 큰 차 때문에 안 돼. 잠깐만. 큰 차 때문에. 잠깐만요. 저기까지만 갔다 오면 돼. 한 200, 300m. 예. 쭉 달려보세요, 이제. 쭉 달려. 쭉 가봐. 에어컨 틀고. 물이 쏟아져라. 백에서. 그리고 이것도 구경 좀 하세요. 기름도 덜 먹어. 예. 저분이 여기 찾아오신 분이야. 저 만나러. <coughs> 천천히요. 천천히, 천천히. 예. 뒤로 돌아가시든지 앞으로 돌아가시든지. 그만 가보세요. 막으로서 물 나오나 볼라 그래. 야, 아쉽다. 고객님. 아쉬워. <laughs> 아쉬워. 찍어보시라고. 손에 찍혀.
그래?
예. 오해 안 하시면 두 개만 더 하면 물 나오겠는데, 막 쏟아지겠는데.
음, 음, 물이 많아.
그죠? 맞죠? 저 말이 맞잖아. 이거 완전 시킨다는 거야. 아무 냄새 없는 거야, 고객님.
음.
지금 어떤 변화가 있나, 차가? 시동을 때 어떻게 변화했어요?
아, RPM이 많이 줄었고요.
종전보다. 예, 예.
차가 좀 부드럽게 나가는 것 같아요.
에어컨 틀 때.
에어컨 킬 때도, 어, 예, 잘 모르겠어요.
예. 틀었는지 안 틀었는지. 다 그거야, 고객님.
예,
지금 에어컨 틀면요, 평상시보다 모든 차가 한 20% 연료비 더 먹어야 돼.
예,
그래 해결돼. 차도 안 가지. 사람들이 다섯 타고 언동 못 해, 고객님. 만 차들, 승용차들은.
예, 예,
이제 무난히 그냥 통과할 거야. 내가 무동력 터보라는 용어를 지니고, 그래. 제가 터보 흉내를 낸다고 말하는 사람처라고. 진짜 난 물 떨어지게 하는데, 물은 안 떨어지면 아쉬워.
음, 예,
여기다 숫자를 늘어나면 가능합니다.
예, 예,
오해하지 마시고, 고객님. 그건 부담 안 드리고 싶어서 그래. 이 정도만 훌륭하니까 써보시고, 더 연비를 보고 싶거나, 그러면 또 한번 더 하세요.
음, 예,
그만한 값어치 해드릴 거예요. 알았죠?
네네네, 네네.
네, 감사합니다. 예. 삼성차 SM 5 5 E S E L이구나.